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Jingle jingle. 아, 방에 아무것도 없다고. 컴퓨터 방. 없다고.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지금 집에. 없다니까. 아무것도. 냉장고도 없다니까. 냉장고도. 냉장고 없잖아. 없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다고. 코 필러 아니고 세운 거예요. 야, 이게 어딜 봐서 필러 맞은 코냐. 코가 이렇게 뾰족한데. 너 이렇게 날카롭게 필러 맞을 수 있어? 이거는 누가 봐도 수술한 코 아니야? 나 원래 혼자 사는데 왜 자꾸 그래? 나 필리핀 가기 전에도 혼자 살았잖아. 저는 혼자 산 지 오래됐어요. 린나이. 달래가 요즘 말을 더럽게 안 들어. 밍밍해지고 나서부터 말을 존나게 안 듣는다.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냐? 아니, 이미 수술을 시킨 걸 어떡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공주야, 일로 와봐. 달래야, 달래, 달래야. 개새끼 들은 척도 안 한다. 어, 요즘 나 살고 싶지가 않아, 진짜. 리얼로다가 있잖아. 요즘 살고 싶지가 않아요. 인생을 무슨 낙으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사실 내일 아침에 일어나기도 존나 무섭거든요. 달래야, 달래 일로 와봐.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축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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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포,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I'll give it, I'll give it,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달래 괴롭혀.
I'll give it, I'll give it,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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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드디어 일어나신 거예요? 삼촌들, 저 일어났어요. 엄마 기상기했어요. 이렇게 인생이 힘들어요. <laughs> 아, 야, 이 새끼야. 엄마 아파, 그러면. 뽀뽀. <laugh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안녕. 잘 자. 내 꿈 꿔. 빠빠루.